안녕하세요. 단타 관심종목TV입니다. 오늘 매매는 잘들 하셨습니까? 저는 한 종목 물린 상태에서 금요일을 보내야 되니 마음이 씁쓸하네요. 간단하게 종목들 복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삼양컴텍, 제주반도체. 삼양컴텍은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가 그냥 나 패대기 쳤습니다. 하는 주시 용 양아치라 경약수익에 나왔고요. 오늘 반도체가 움직인다면 제주반도체 사야겠다고 생각했고 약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퓨처켐. 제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오늘 왜 이 종목 안 들어간 줄 아실 겁니다. 주식은 비정상적인 상황을 찾아내는 게임 같은 겁니다. 한 번 더 설명하자면 어제 퓨처켐이 시외에서 25,000원 상을 갔는데요. 오늘 만약에 갭이 12, 13% 이상 뜨면 비정상적인 상황인 겁니다. 이럴 때는 계속 주시해야 돼요. 한마디로 하자면 매물대가 저리 많은데 누가 돈을 써가면서 갭을 크게 줄까요? 주포가 자선사업 가면 가능하겠네요. 그런데 오늘 동시호가 보면 25,000원에서 계속 낮아져서 약 7%대인 24,450원에 시작했죠. 이럴 땐 절대 사면 안 됩니다. 눌림도 위험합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오늘 전반적으로 조선주 힘이 빠질 것 같았고 로봇주도 딱히 끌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코닉이 치고 올라오는데요. 얘가 2,500원 근처인 2,470원 타치할 때부터 수상함을 눈치챘습니다. 아니, 그전부터 관심 있게 보긴 했는데 제 기준에 만족하는 양봉 흐름은 3에서 5일선 매매 대상은 아니었고 돌파 매매 시 접근하려고 따로 모아놨습니다. 우선 28일 음봉 흐름부터가 굳이 개미들 죽이면서 눌렀는데 그 다음날 29일 개미들을 살려주는 양봉을 보고 역시 끼가 좋은 종목이라 계속 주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주식은 비정상적인 상황을 찾는 게임이라고 했죠. 28일, 29일 흐름 보고 관심 종목에 두었어야 합니다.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어떻게 흘러갈지는 전혀 예상이 안 되었기에 이건 돌파로 접근해야겠다고 시나리오를 세워둔 상태였습니다. 당일 주도주는 딱히 보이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 코닉이 2500 근처까지 터치하며 무섭게 상승합니다. 여기서 일단 참았습니다. 그리고 흐름을 지켜보았는데요. 2365원의 단기 저점을 형성하고 반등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르고 2365원을 깨는데요. 2355원에서 더 안 내려가고 횡보하더군요. 그래서 이번에 걸쳐 매수한 겁니다. 눌린다면 못해도 다시 당일 고점까지는 갈 수 있겠다고 판단했고 먹으면 10%, 손절은 마이너스 2%, 가성비 좋다 생각해 베팅했는데 다행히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네요. 그런데 발매도에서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반등 주지 않고 쭉 내리면 잡아볼 생각은 있는데 어찌 될지는 모르겠네요.
현대힘스. 오늘 이렇게 급등한 건 그 전에 모아간 놈들이 수익 실현하는 구간이라고 예전에 언급한 적 있었죠? 삼양컴텍 28일 제가 처맞은 상황 보시면 됩니다. 시장 상황 안 좋은데 이런 종목 돌파 매매로 접근하면 바로 짱돌 날라옵니다. 저도 철저히 급락할 때만 잡아서 1% 떼기로 나왔습니다. 이놈들이 시장 상황 더 나빠질 것 같으니 오늘 일단 슈팅 주고 파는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틀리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장이 좋지 않으니 차분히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